자, 패밀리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는 양석원빈의 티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또 뭘 소개하려고 이렇게 나왔나? 바로 호주 트라이앵글 어쩌구 맥아를 100% 사용했다는 테라 맥주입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여기 아래 보면은 유료 광고 어쩌고 써있는데 딱히 제가 여기서 돈 받고 하는 거는 아닙니다. 집에 누워있는데 편집자가 이거로 광고처럼 한번 해보라 그래서 해보는 거예요. 누가 이런 사람도 안 오는 채널에 유료 광고를 맡기겠습니까? 어휴, 인생. 일단 테라 맥주를 접하게 된 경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가끔 동네 벤치나 정자에서 혼자 조용히 술 먹는 걸 좋아하는 특급 아싸입니다. 근데 가끔 간간히 아저씨들이 합류할 때가 있어요. 저한테 말 안 걸고 저쪽에서 혼자 먹으면 모르겠는데 요즘 아저씨들이 예의가 바른 게 조용히 와서 합석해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무슨 여기 벤치가 내 거야? 정자가 내 거야? 아, 물론 내 정자도 있긴 하지. 여튼 조용히 혼자 소주 한잔 하는데 아저씨들이 자꾸 말을 걸더라고요. 짜증나죠? 아니 희한하게 아저씨들 밤에 보면은 꼭 머리 안 감아서 떡진 상태로 어디서 주워 입었는지 늘어난 티 입고 집에서 쫓겨난 것 같은 비주얼 가지고 시덥잖은 걸로 자꾸 말 걸면서 치킨 시켜가지고 먹다가 괜히 나한테도 권하고 그러는데 이런 아저씨들 진짜 내 스타일이야! 얼굴도 모르는데 먹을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먹이를 주면 금방 친해지는 타입. 여튼 그때 아저씨가 먹었던 게 테라 맥주인데 저는 평소에 맥주를 잘 안 먹어서 그게 뭔지 모르고 그냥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테라라고 해봐야 게임밖에 없어요. 뭔지 아시죠? 일본에서 대박난 엘린 빤스. 그렇게 술을 먹고 있는데 나는 소주, 아저씨는 맥주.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된다? 당연히 소맥 한번 말아줘야 된다는 게 학계의 정설이죠. 편의점에서 종이컵 몇 개 사가지고 소맥 탁 말아서 먹는데 이게 또 맛이 기가 막혀. 운치가 좋아서 그런지 처음 보는 맥주라 그런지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게 벌써 한 2개월쯤 전이네요. 그 아저씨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연락하세요. 이번엔 제가 치맥 쏩니다. 그때부터 간간히 맥주가 생각이 나면은 테라 맥주로 사서 마시는데 뭔가 평소 먹던 거랑 약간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검색 한번 해봤습니다. 일반 국산 맥주랑 뭐가 다른가? 세 줄 요약 갑니다. 1번 호주 트라이앵글 맥아를 100% 사용. 2번 탄산을 따로 주입하지 않은 100% 리얼 탄산 맥주. 3번 풍미가 마치 비오는 날 땅에서 나는 흙내음을 연상케 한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디서부터 태클을 걸어야 되나. 일단 호주 맥아 100% 사용부터 갑니다. 한국 주세법에 따르면은 맥아 함량은 10% 이상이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캔의 100%가 맥아라는 게 아니고 여기 사용된 맥아가 전부 다 호주산 트라이앵글이라는 거죠. 말을 헷갈리게 써라 써놈들이. 근데 사실 얘네 말이 맞기도 한 게 여기 만약에 보리 100%가 들었으면은 이걸로 어떻게 맥주를 먹겠습니까? 보리밥이나 해먹었겠지. 두 번째로 탄산을 따로 주입하지 않는다는데 지금 이 혓바닥에 느껴지는 게 탄산이 아니라 혓바늘인가? 라고 생각했지만 억지로 탄산을 집어넣은 게 아니라 발효 공정에서 탄산이 저절로 생긴다고 합니다. 신기하네요. 자, 마지막 댓글. 풍미가 마치 비오는 날 땅에서 일어나는 흙내음을 연상케 한다고 써있는데 이 글 쓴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연식이 좀 있는 분이에요. 심지어 어렸을 때 흙 좀 많이 파먹어봤다고 확실합니다. 빨리 가서 항생제 맞아 흙 파먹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하세요. 우리 동네 벤치에서 치맥이나 합시다. 물론 아저씨 돈으로. 자, 이번엔 알코올 도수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네, 여기 보니까 알코올 도수가 4.6%라고 나오네요. 제가 알고 있는 국산 맥주보다 도수가 개미 뒷다리만큼 늘어나긴 했네요.
예?
마지막으로 맛평가를 하자면은 탄산은 좀 약한 느낌이 있는 게 맞아요. 하지만 뒷맛이 깔끔합니다. 마실 때 부담감이 좀 덜해요. 괜찮습니다. 아 맞다. 혹시 댓글로 테라 맥주로 소맥을 했을 때 괜찮은 비율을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한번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먹어보고 괜찮으면 소정의 상품으로 이걸 보내드립니다. 제 사랑. 자, 어떻게 도움이 좀 됐는지 모르겠네요. 약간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맨날 먹던 술들 이제 지겹다. 나는 평소 먹는 술이 있지만 뭔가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 그렇다면 테라 맥주 한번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행복한 한 주 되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a!